그 뭐예요, 어머니?
파.
아, 파. 이거는 뭐예요, 어머니?
어떤 거?
이거?
깨.
예?
기름 짜먹는 깨.
아,
깨 먹은 거야.
깨 모종.
깨 먹은 거야. 깨 먹.
아, 깨모. 아, 다 뽑아졌다.
코로나19와 관련된 아시아인 혐오 문제도 가려져 있습니다. 워싱턴 서지영 특파원.
여긴 강원도 인제고요. 지금 어머니 따라 마실 나가고 있어요. 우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어머니.
여기서 뭐야, 내가 내려가면 30분이야.
랄.
운동도 하고, 집에서도 앉아서도 하고, 뭐야, 나가서도 하고 그런데. 그러니까 혼자 나가기 안 되더라고. 날씨가 오늘은 좋은데?
동네 친구분들 많잖아요.
친구들 많아도 어그러지는 사람 몇 안 돼.
예. 아. <laughs>
그, 이번에 그 왔던 날도 뭐야, 양친 아들은 저기 저 뭐야, 저쪽에 앉은 그 양반은 와서 나하고 밥도 먹고 정말 참 같이 놀고 이렇게 가는데, 거기 세서.
아침 오셨던 분요?
그래 내가 우리 애들 보고도 항상 그러는 거야. 욕심 부리지 마라. 욕심 부리지 말고 베풀고 살아. 사람이 베풀면 다 그 복이 너한테로 오니까 엄마는 여태 살아도 누구한테 저 뭐야, 응? 밥 한 숟갈을 줘도 먹도록 주고 말 한마디를 해도 저기 하게 해주지 이렇게 나 냉정하게 안 해봤으니까.
어휴, 얘들아. 어휴, 얘.
하소다야.
엄청 순하게 생겼네요. 안녕. 안녕.
너는 행운하다.
얘 일어나는 거 봐.
일어난다. 여기
안녕.
또 황소야, 다 황소야.
황소야. 어휴, 진짜. 어휴, 어휴, 얘.
머스매야, 머스매.
어떡하면 좋아. 어휴, 얘들아, 안녕. 어휴, 진짜 순하게 생겼네, 어머님. 예?
오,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gasps> 안녕. 애들 진짜 순하게 생겼네. <laughs> 어떡해. 얘들아, 안녕. 어머, 어머, 온다, 온다, 온다. 어이, 그래, 그래. 어떻게, 뭐 줄 게 없다, 얘들아. 어떻게. 세상에 귀여워 죽겠다. 어머님, 귀여워 죽겠어요. 세상에 되게 순하게 생겼다. 어머. 오, 오, 안녕. 오, 그래, 그래. 와, 너 진짜 잘생겼다. 와, 어, 우와. 어이구, 어떡하냐. 어떡하냐. 아유, 어떡하냐. 야, 앞으로 소고기 못 먹겠네. <laughs> 어떡해. 이렇게 착한 애들. 어? 아유, 이렇게 착하게 생긴 애들을 어떻게 먹냐. 큰일 났다. 안녕.
어디?
어디? 요 까맣게 익은 거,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 요거?
그거 먹는 거야, 까맣게 익은 거.
요거. <gasps> 어이구, 벌레 있네.
응. 응?
벌레 있어.
벌레 있다고?
벌레가 있어. 이거 먹어도 돼요, 어머니?
어디 먹어도 되는 거야. 어. 이건 자연사니까. 먹어도 되는 거야.
어디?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어디?
깨구락지 주었지.
맛있어. 하늘에서는 좋은 사람들을 먼저 데려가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바로 위에 언니가 먼저 세상 떠난 지 지금 거의 한 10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뭐야 아버지 없이 그러니까 사남매가 아들 하나에다 딸 서희가 그런데 아들은 죽고 딸만 서희가 지금 사는데 80이 다 넘었어.
음,
내가 제일 많고 그다음에 이제 개띠 그다음에는 토끼띠 그래.
음,
근데 날마다 전화가 한 번씩 와.
음,
언니 어디 나가지 말아라 뭐 어째라 그렇게 아주 만나 그래.
음.
야야 언니가 뭐 애들이냐 그러니까 이제는 엄마 언니가 애기지. <laughs> 그래서 한바탕 웃었다니까.
맞아요.
이꾼들 모두 전화 오더라고.
예, 맞아요. 어머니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이 서학동 하는 여자는 아들이 차 사고로 저기 했다가 돈 빨리 붙이란다 그러면서는 그 좀 어디로 붙이라 그래서는 가서 통장에서 꺼내가지고 붙였대.
음. 어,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그리고 붙이고서는 아들한테도 주라니까 아들이 멀쩡하다는 거야. 예, 그러니까는 아이고 야야 내가 실은 네가 저기 했다 그래서는 돈을 이렇게 꺼내 붙였다 그래.
그렇지.
아들 그만 기절을 하면서는 엄마 걱정 말아요 내가 차 사드릴게 그래. 아들이 지 돈을 저기 뭐야 물어줬단다.
아, 어떡하면 좋아.
예, 그래.
그런 일이 있구나.
예,
그 어머님, 그 절대로 전화 와가지고, 그 이제 막 딸, 그러니까 친척 아니면은 이게 무슨 아무 얘기도 듣지 마요, 어머니. 그리고, 응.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뭐야 엄마를 돈을 물어주고 저기 하고서는 엄마가 안 정말 참 죽기 직전이라서 저기 하고 말았다 그러는데 소문이 있었는데 우체부가 와가지고 나를 가지고 그러더라고.
아유, 세상에. 사기다. 응.
아줌마 그래서 왜 저기 저 왜 전화 오거든 전화 받지 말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전화 오거든 모른다 그러고 아이고 몰라요 나는 아무것도 몰라서 저기 해요 몰라요 그러고 저기 끊으라고.
맞아요. 음, 음,
그런데 이렇게 됐다 그러면서는 나 손주딸하고 또 뭐야 할머니 가자 그래가 둘이 갔다 오고.
음.
예.
내년에 이제 미국 갔다 오시면 돼요.
이제 미국에 가자 그러는데 미국에는 거기도 또 뭐 한패 들어가 있어. 거기 살아. 우리 저기 며느리 친정 저 동상이.
아, 누가 살아요? 아, 아, 아.
그러면 가면은 또 뭐야 친척이 있으니까는 이제 또 간다 그러면 또 거기서 또 연락이 된단 말이야. 그런데 친척 버리고 가지 말고 저 우리 집에 살모시 갔다 오자 내가 그랬는데 몰라.
그렇네. 음,
근데 올해 애들이 가자 그랬는데 딸들이 둘이서 엄마 데리고 가겠다 그랬는데 이게 이 지랄하여 못 갔잖아.
음. 어머님 건강만 하시면 아무 데나 어딘지 갈 수 있어요, 어머니.
아이고.
건강.
근데
어머님이 너무 인정 많으시고 저도 사람 좀 낯 많이 가리고, 낯을 많이 가리거든요.
응, 응.
근데 어머님이 너무, 너무 잘해주시니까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태국 여행할 때 그래도 덜 외롭게 <laughs>
예, 그래, 나 그때 그렇게 잘해줘서 항상 고마워서 내가, 에휴, 우리 딸처럼 참 잘해주고 그래서 우리 딸이다 내가 그러고 그랬죠.
여행하고, 예, 여행할 때.
그래도 또 전화가 저게 통화가 되고 그러니까는 그래도 하지. 그거 전화 통화가 안 되면 못 하잖아. 마음만 있지. 그래도 이렇게 와줬다는 게 진짜 고맙고, 나 같은 사람을 그 먼 데서 바래가 온다는 게 나는 정말 참 뭐보다도, 내 딸도 그렇게 멀면 안 올 텐데.
제가 여행을 좋아하니까 여행 삼아, 그리고 여기가 또 제가 고향이고 하니까 또 강원도 보면 또 좋아요, 또.
잘했어.
예. 제가 6살까지 여기 제 강원도 삼척에 살았거든요.
예, 아유, 삼척에 좋지, 거기는.
예, 삼척.
응. 근데 거기, 한 시간 갔다 잘 가야 할걸?
삼척하고 여기하고 멀던데요, 어머니? 1시간요?
응. 같이 와, 여기서. 아니, 내 차 있으면, 바다 구경도 하고,
어머니 산만 봐도 좋네요. 바다는 제가 실컷 구경해요. 부산이잖아요, 제가.
바다 구경도 하고, 1년에 뭐야, 올해도 바닷가에 가서 샤워하고 정말 참, 뭐, 회 먹고 뭐도 앉아 놀다가 왔는데. 회 잘 먹어?
회요?
응.
저는 회 별로예요, 어머니.
별로야?
예, 바닷가에 살아도 회 별로예요.
응. 아니, 여기 숭어회가 저기 뭐야, 괜찮은데 잘 먹으면 가자고.
아, 송어 찜요?
송어찜을 해 먹고, 저 회도 먹고, 그냥 그 매운탕 끓여 먹고.
아, 어머니 드셔도 돼요?
아니, 나는 뭐 많이 먹지도 못해, 나도. 그러면 한 서너 시간은. 그게 그전에는 35,000원 했는데, 뭐.
아, 먹으러 갈까요, 어머니? 어머니 좋아하시면, 소화시킬 수 있으면 괜찮은데.
아니야.
아니에요?
나도 지금 뭐 크게 저기 하진 않아. 그래서 지가 잘 먹는다면 내가 가서 한 그릇 사주려고 그러지. 집에서 여는 고기 먹자.
응.
삼겹살 사다 구워 먹을까? 집에 소고기 냉장고에다 넣어놓은 거
아, 그냥 상추에다가 아까 쌈장에서 먹으면 최고더라고요, 어머니.
최고 그래. 거기 집에 가서 고기 좀 구워가지고 먹자.
예. 고기 안 먹어도 돼요.
먹고 싶은 거 먹고, 쓰고 싶은 거 쓰고, 남 베풀고 싶으면 베풀고.
맞아.